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법화경 공왕불 기도를 바르게 알리는데 크나큰 도움이 됩니다. 사람의 욕심에는 끝이 없다고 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세상 어느 사람인들 욕심이 없겠습니까마는 욕심도 욕심 나름이 아니겠는가 생각합니다. 잘나가던 인물들도 언론에 공개가 되면 발가벗겨지게 마련인 세상에서 욕심도 부릴 만큼만 부렸으면 좋겠습니다. 돈이란 것은 많으면 살아가는데 더 편리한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돈으로 패가 망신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정승도 정승다워야 정승을 할 수가 있듯이 말입니다. 어찌 보면 행복도 인간의 욕심이라면 욕심이 되겠지요. 행복을 바라는 욕심이 더러는 인간을 비뚤게 만드는 욕심도 될 수가 있습니다. 더러 보면 혼사에서도 나타나고 학벌에서도 나타납니다. 잘하는 혼사가 어떤 기준인지는 판단하기 어려우나 평생 오순도순 잘 살아가는 것이 잘한 혼사가 아니겠는지요. 어떤 사람은 좋은 옷을 가지면 행복하다 하고 어떤 사람은 자식의 출세를 하면 행복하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행복의 기준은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러나 사람마다 다 행복하지는 못합니다. 하루 세끼 끼니를 때우기 어려운 사람에게는 쌀 한 알이 행복이 될 수 있습니다. 물질로 행복을 느끼는 것은 동물이 먹이를 배불리 먹은 것에 비유를 하기도 하지만 먹는 것과 살아가는 것 자체가 꼭 행복과 연결 지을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끼니를 거르는 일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참 공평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법 없이도 살아갈 사람들은 이래저래 고생을 합니다. 악과 선을 바라보면 어떨 때는 악이 잘 사는 것 같이 보입니다. 병원에 가면 전부 아픈 사람들 뿐입니다. 그들에게는 건강보다 더 행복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많으면 나누어 주는 행복으로 살고, 건강하면 봉사하는 행복으로 살고, 배웠으면 겸손으로 살고, 배우지 못했으면 배우는 행복으로 살아갔으면 합니다. 조금 더 할 때 마음을 비우는 행복도 있습니다. 낚시로 잡은 고기를 놓아주는 것도 행복입니다. 나의 행복으로 남에게 피해를 주는 행복은 진정한 행복이 아닙니다. 나도 즐겁고 남도 즐거운 행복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이라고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더 많은 행복을 얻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것이 인간입니다. 현대사회는 경제적 바탕 위에 행복이라는 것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제적인 문제가 곧 행복이라는 기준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도 모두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시대의 흐름이 그런 세상에서 하늘만 쳐다보며 입만 벌리고 살아간 옛날을 그리워하는 것도 행복은 아닙니다.
어차피 인간에게는 자신에 맞는 그릇이 있게 마련입니다. 현재 그릇보다 조금만 더 큰 그릇을 원하며 만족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자의 길이라고 한다면 손가락질 받겠지요. 5대양 6대주에서 굶주림과 질병으로 행복하지 못한 동종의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위하여 베푸는 행복으로 살아갔으면 합니다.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말입니다. 종교가 인간을 먹여 살리지는 못하지만 먹을 수 있도록 가르치는 역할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마음의 행복을 얻기 위하여 종교를 가지는지도 모르겠습니다.